네, 이어서 계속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전에 영 점 이 퍼센트 말씀드렸고 에스 이십 씨, 에스 오십 씨 보겠습니다. 이제 점점 예, 탄소량이 늘어납니다. 보시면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림으로 설명하는 금속재료 이춘평 박사님 책입니다. 청호출판사 겁니다. 보시면 여기 보면 L, A 그림으로 해서 감마 고용체 B, C로 되어 있는데, 자, 퀴즈입니다. 자, 에이 원 변태선을 어디에 꺼야 됩니까? 에이 원 변태선의 위치. A 밑에, B 밑에, C 밑에. B 밑에죠. 에이 원 변태선. 그럼 에이 쓰리 변태선은요? 요거 세, 요거밖에 두, 세 개밖에 없으니까 여기 있죠. A 밑에겠죠. 자, 자, 영 점 오 퍼센트. 자, 현재 감마 고용체 속에 탄소 고용량, 뱃속에 몇 마리 들어가 있습니까? 전체적으로 면적 다 따지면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에이 원 쓰리를 통과하니까 알파가 생기겠죠. 초석 알파 먼저 생겼습니다. 먼저 생겼다, 초석이다. 자, 퀴즈. 알파는 뭡니까? 페라이트는 철이 필요 없죠. 예, 필요 없으니까 어떻게 몰아주기. 자, 몰아주기 하면 돼. 감마한테. 너 다, 나 필요 없으면 너 다 가져가. 원래 영 점 오 들었잖아요. 다 몰아줘요. 그래서 이제 면적으로 다 따져가지고 농도를 맞추는데 뭘 맞춥니까? 이게 누굴 눈치 봅니까? 이게 공석강 눈치 봅니다. 아, 영 점 팔이 기다리고 있다. 그러니까 영 점 팔 맞춰보자. 그러니까 내가 조금 생기면서 내가 안에 있던 걸 넣, 넣어줄게. 그럼 영 점 오가 영 점 팔이 되겠죠. 농축시켜서. 그래 대기하고 있다가 뿅! 여권, 비자. 자, 예, 알파는 그대로 내려오고, 그 다음에 감마가 알, 감, 알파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 이렇게 바뀌는 게, 예, 예, 아공석강 영 점 오 퍼센트. 근데 아까 조금 전에 그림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재밌게 그림 나타나 있는데요. 결국 시멘타이트가 생기는 과정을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. 순서로 감마에서 이제 에이 원 통과하면서 어떻게 됩니까? 통과하면서 예, 결정입계에서 핵이 생겨서 뭡니까? 이렇게 시멘타이트가 생기고, 그래서 빠-, 빠지면서 알파로 바뀌면서 알파 순철 펩시 펩시 페시죠. 페라이트 시멘 펩시 펩시 펄라이트. 예, 펩시는 콜라고. 전에 <laughs> 요거 이렇게 쉽게 해서 우리 이런 말씀 드렸죠. 펩시는 뭡니까? 펩시는 펩시는 콜라다. 코카콜라도 있지만 펩시는 콜라고. 그러나 페시는 뭐냐? 페시. 페 플러스 C는 페시는 폴라다. 조금 뭐 무슨 아재 개그 같지만 좀 여기 쉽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펩시, 펩시는 콜라고 페시는 폴라다. 그 앞으로 그 펩시 콜라 드시면서 뭡니까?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우리 이제 면 이제 어디 어떤 분들하고 이렇게 협의하러 이제 그 미팅하러 가가지고 그때 콜라를 뭐 뭘 준비할까요? 그때는 그때는 코카콜라 말고 펩시 콜라를 준비해라. 왜? 펩시 폴라이트다. 이거 설명하면 되겠죠. 그럼 막 재미있겠죠. 예, 전 농담입니다. 예. <laughs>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과공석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과공석강. 자, 그러면 이제 공석강 넘어가 버렸습니다. 그러면 일 퍼센트짜리입니다. 어떻게 일 퍼센트짜리? 좀 마찬가지 일 퍼센트짜리. 그럼 딱 보면 어떻게 됩니까? 일 퍼센트 딱 보면 이제 결론만 마-, 말씀드렸는데 일 퍼센트라면 어떻게 됩니까? 일 퍼센트라면 자, 만약에 이제 여기 일 퍼센트 이렇게 A 시멘타이트 선이 있다 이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돼 있으면 일 퍼센트면 이제 올라갈게요. 일 퍼센트면 자 영 점 팔이고 영 점 팔. 일 퍼센트면 일 점 영이다 그러면 오스나이트에서 뭡니까? 오스나이트는 전부 다 일 점 영, 일 점 영, 일 점 영이죠. 자, 여기 딱 내려오면서 여기 뭡니까? 감마 플러스 에프이 쓰리 씨죠. 자, 이 생기는 이유가 뭡니까? 감마 속에는 무조건 뭡니까? 요 에이 원 통과하기 전에 감마 속에는 무조건 영 점 팔을 맞춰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되면. 자, 영 점 일 점 영, 영 점 일 퍼센트 초과됐잖아요. 영 점 팔 그대로 놓고 감마.
그 다음에 영 점 이 초과된 건 입계에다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. 입계. 그래서 그걸 초석 시멘타이트. 이걸 초석 시멘, 먼저 생겼다. 초석 시멘타이트 이렇게 되겠죠. 자, 보시면 그리고 꼭 이 그물망처럼 생겼다 해서 네트워크 망상 시멘타이트 이런 말도 씁니다. 자, 그럼 내려옵니다. 내려오면 어떻게 되냐면 내려오면, 자, 내려왔다 그러면 그 뿅 해가 내려오면 입, 입내에 있던 영 점 이 그대로 놔두고요. 입계는 무조건 영 점 팔이잖아요. 알파 플러스 F 쓰리 씨. 그래서 펄씨죠. 펄. 펄라이트 플러스 시멘타이트. 이렇게. 자, 일 점 삼은 어떻습니까? 어, 영 점 팔 초과되는 거 다 입계로 빼면 되죠? 예, 입계 빼면 됩니다. 이게 좀 더 굵어지죠. 굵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탄소와 철의 관계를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예, 까지 일 점 삼 퍼센트까지 과공석까지, 예, 정리해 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